예. 야, 미친 새끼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하신 다음에 댓글에 댓글 내용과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일주일마다 추첨을 통해 문화상품권 만원권 7장씩을 드립니다. 자, 사다리 타고 드래프트 갈게요. 15만 스폰. 자, 그리고 장진우 5kill 이상 7만원 미션 있습니다. 뿅뿅. 잔딜. 큐랑을 1바로 핵펀치랑 핵펀치 장진우 깔게요. 오케이. 자, 일단 갱엑스범 먼저 나왔습니다. 제일 좋은 상성이라고. 아, 나 근데 메카닉. 오, 좋아. 난그풀이 메카닉한테 가는 게 제일 좋아 보이긴 했는데. 숄테 이후에 오, 잘했어. 분신 깔고. 오? 또 잡을 수 있죠? 신비 상황에서 다 계속 잡히기 때문에. 뭐야? 아니, 잘하는데? 아니, 갱엑스범 잘해. 설마 와케는 아니겠지? 이거 망치 날라올 수 있다. 와케는 아니다. 오? 일단 갱엑스범 잘하고 있어요. 반잡 한 번 더 키면 게임 이긴다. 에바세바. 아, 콤보 때 썼어. 미안해. 내가 오늘 정신이 없네. 와! 킥스 써도 상관없어 이거. 와, 갱엑스범 왜 이렇게 잘해? 아니, 갱엑스범, 우와, 뭐야! 잘하네? 미친 황소예요? 옛날 아이디가 강일 강범이어서 그거 순화해서 갱갱범이라고 하는 겁니다. 옛날 던파 닉네임이었어요. 웅이에. 야, 미친 새끼야! 됐다. 아, 좀 근데 마지막에 들어가면 안 되는데. 어?
와, 근데 한 콤이 너무 셌다. 내가 생각해도 너무 사기쳤다 이거. 스탠딩 한 콤이면 되긴 하는데 지금 냉가도 없을 때. 아, 분신쿨 또 찬다 이러다. 아, 오늘 몇 개 찍는지 모르겠다. 아, 찬홍아 고마워. 어? 아, 그리고 초라한 핵펀치. 아, 불안하다 이번 스폰. 오케이, 잘했어. 찬흥이 스패너 본인이 주지 말래, 관리자. 어? 와, 둘 다 진짜 욕먹어야 되네 이건. 와! 와! 와우! 진짜 이거 감탄사밖에 안 나온다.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씨발 개그 콘서트야 이거? 아니 던파 결투장을 하란 말이야 이 새끼들아. 웃기지 말고. 이 새끼들 게임으로 웃기고 있네. 뭐 하는데 넌 또 와! 이거 하고 슈퍼아머거든요? 슈아 잘 키면 됩니다. 난 무조건 1인분씩 해 찬웅아. 인파가 근데 이거 세라핌한테 상성 괜찮거든? 아, 조졌다 이거. 인파가 이거 한번 해줘야 되는데. 1세트도 막 딸피 못 잡아서
그대 강해지자.
이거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왜냐면 인파가 이것도 방금 전에 기회 잡을 수 있었는데. 자, 인파가 해줘야 돼. 그렇지. 좀 더, 아, 이거, 아, 너무 단단해. 신비도, 아, 아래야, 아.
비에토리움 소시오.
그리고 초라한 핵펀치. 아, 망했네. 아, 아, 씨발. 어? 1kill당 10만원? 알았어. 아, 조졌다. 나이스. 이 새끼도 사람 새끼 아니야. 오케이, 2kill. 어, 됐다, 됐다. 따봉.
지지 않겠어.
아,
나는 이 세계가 3kill 할 줄 꿈에도 몰랐다. 으.
아, 제발. 한 콤만 더. 아, 와, 찬웅이가 고맙다. 아, 근데 진짜 개뽕 뽑았다. 개뽕 뽑았다. 5세트 1kill 했다, 찬웅아. 5세트는 10만원이야. 1kill당 10만원. 이거 씨발, 개꿀인데? 근데 이거 좋아. 슈퍼아머 있기 때문에 이거, 아, 진짜 좋은데, 얘들아? 아, 4세트만이었어? 아니, 5세트도 주는 거 아니었어? 알았어, 알았어. 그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찬웅아, 괜찮아. 이제 킬 미션 없는 거지? 괜찮아, 괜찮아. 아니, 5세트도 줄까? 이렇게 물어보길래 주는 줄 알았지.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럼 이거 자막 지울게. 괜찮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내가 오해했나 보네. 아니, 아니야. 찬웅아, 너 편하게 해. 괜찮아, 괜찮아. 너무 무리하게 하지 말고. 나이스! 장준욱 잘해. 너무 무리하게 하지 말고 괜찮아. 한두 번이냐, 얘들아? 자, 이거 슈퍼아머 잘 써야 돼. 질풍각? 와, 이거 상대가 던져줬는데?
동준님 미션은 도네로 내주세요. 좋아, 이거 슈퍼아머 한 번 더 천천히 기다리면 돼. 먹튀야, 먹튀야. 어차피 그 장진욱 누적 5kill 미션 먹튀야. 어차피 얘들아. 막 그렇게 감정이 파일 필요 없어. 오, 야, 쥐풍가 개 잘했어. 장진욱 뭐야 이거. 맹다도 또 오면 이거 들어가기 힘든데. 아, 이거 좀 불안한데 얘들아. 꾀잡도 빠지고 이거 용가리 또 오겠는데? 허로이 쓰나 이거? 호로이 각인데 왠지? 펀치형 스타일상? 펀치형 스타일상 이거 허리케인. 어? 와, 이거 넷마 실수했다. 넷마스터 실수했어 이거. 넷마스터 실수했어. 와, 오졌다. 페페페 승승승승 가자. 아, 너무 쫄고 했어 이거는. 역전하면 50만원인데 제발. 오! 와, 끄자! 호로쇼브는 안 통하는 각이에요. 천천히 하면 돼요. 와, 짜! 스턴 안 걸렸으면 게임 이겼는데. 두 콤 대 한 콤이라 이거 개할만해. 와, 펀치형 뭐야! 가자! 펀치형 됐어 이거. 페페페 승승승승 가자. 이거 천천히 그냥 지금 켜 반작. 아! 아, 이거 진짜 그냥 10초 되자마자 반작 켰어도 됐거든요? 간볼 필요 없이 그냥 막 들어가도 돼요. 왜냐면 남메카는 퍼니셔가 쓰레기여서 잡혀도 리스크 없고 그냥. 아, 제발. 오케이. 제발, 초기야. 됐다. 쪽 주면, 제발. 실수 없이. 와, 잘했어. 후, 다행이다. 세라핌.
지키지 않겠어.
아니, 반짝 못 막어. 어차피 세라핌 못 막어, 반짝. 와, 놓아! 와, 너무 잘, 이거 신비 켜도 의미 없어. 잠이 반짝 남아있어서. 와, 또 들어가? 와, 씨. 와, 이거 빡대 빼빠. 와, 판단 너무 좋아. 스타, TT, TT. 제발. 아, 방금은 무조건 쳤어야 되는데, 회피율 극이어서. 아, 와켄 안 된다, 제발. 침착하게. 어? 또 잡어! 와! 갱엑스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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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잠깐만! 제발! 아, 오케이. 나이스!